창수놀이터를 다시 찾아온 우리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이야기를 준비했을까요? 음, 지난 시간에 김치 안 먹을래 일 탄을 보셨는데요. 오늘은 약속한 바와 같이 김치 안 먹을래 이 탄을 준비해봤어요. 어떤 친구들이 우리가 김치 안 먹을래 이 탄을 찍으면 안 될까요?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어? 어, 저기 온다! 콩두 역할에는 뻔도야지 꼴꼴꼴. 엄마 역할에는 써니 꼬꼬 꼬끼. 내가 엄마 역할이야. 호호호. 미래의 콩두 역할에는 미크로랍니다. 안녕. 나는 미래의 콩두 역할을 맡았어. 좀 이따 기대해줘. 퓨. 할머니 역할에 우리의 안나. 어, 나처럼 예쁜 사람이 왜 할머니인지 이따가 알려줄게. 겁나마을의 주인공은 우신공과 코도, 양피건이랍니다. 아, 우리 겁나마을, 아, 겁나. 겁나마을 상대편 축구팀으로요. 공룡 메카드 친구들이 함께 해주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활약 기대해달라고. 트림나마을의 누나 역할로 콩순이. 안녕, 나 콩순이. 나는 트림나마을의 누나 역할이야. 트림나마을의 남동생 역할 피카피카. 나 오늘 트림나마을의 남동생. 우리 모참나마을의 말 역할로 나라콘다, 지나가는 아주머니 역할로 브라키오가 해주겠습니다. 오후, 우리가 준비한 동화구연 연극 속으로 출발! 아, 껄껄 껄껄껄껄껄껄. 잠깐, 친구들, 지금 바로 구독하기, 좋아요 빡빡빡빡빡빡빡빡빡 눌러주라고.
Hold up, I am on my way. I'm in motion. Let's go to the ocean.
Thumbs up.
Yeah, let's go outside. We can hang out on the beach without freezing.
먼저 지난 이야기. 껄껄껄. 아우, 니 bundoyazi 자존심이 있지. 난 다른 거 다 먹지만, 아, 김치는 진짜 싫다고. 아, 꿀꿀. 아, 김치 싫어. 꼬끼야, 꿀꿀꿀꿀. 아, bundoyazi. 김치 잘 먹어야 멋진 형님이 되는 거야. 얼른 김치 한 입만 먹자. 어? 꼬끼야. 얘들아, bundoyazi 못 봤어? 어딨니 우리 bundoyazi. 꼬끼야.
김치를 피해 항아리 속에 쏙 숨었던 bundoyazi는 미래의 콩두인 미크로를 만나게 되지요. bundoyazi, 우리의 미래를 구해줘. 음, 묵은지가 필요해.
어, 묵은지! 어, 그래도 친구들을 위한 거라니까 내가 구해올게.
부탁할게. 어!
어, 어떡하지? 어, 어, 와!
어머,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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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undoyazi는 어느 한 마을에 떨어지게 됐어요.
어? 근데 여기는? 어, 저기가 군내동인가 보다. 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 묵은지 할머니네 동네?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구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저는 bundoyazi라고 해요.
무슨 일이니?
어, 혹시 여기 묵은지 할머니가 계시나요?
묵은지 할... <laughs> 내가 묵은지 할머니인데 왜?
에? 다, 묵은지 할머니인데 왜 이렇게 젊고 아름다우신 분이시죠?
친구들, 내가 할머니인데 왜 이렇게 예쁜지 궁금하지? <laughs> 김치를 많이 먹으면 나처럼 이렇게 예뻐질 수가 있어.
에? 김치를 먹으면 예뻐진다고요?
내가 왜 묵은지 할머니인데 이렇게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겠니?
김치가 그렇게 좋은 거구나. 친구들을 주기 위해서 묵은지가 필요한데 얼른 주세요.
아휴, 뭐 이렇게 급한 게 있다고. 와서 밥 한 술 뜨고 그 다음 묵은지 주지.
어, 그, 그, 아, 밥이요? 아, 잘됐다. 마침 배고팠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자, 어서 따라 들어와.
아, 신나다. 밥도 먹고 묵은지도. <laughs> 꿀꿀꿀꿀꿀.
묵은지 할머니께서 준비해 주신 밥상에 글쎄 bundoyazi가 정말 싫어하는 묵은지 김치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어서 밥 한 술 뜨고 내가 묵은지 드릴게.
아, 아, 내가 싫어하는 묵은지잖아. 어, 어떡하지? 어. 그래, 미래 친구들을 위해서 용기 내서 먹어봐야겠다. 네, 자, 자, 잘 먹겠습니다.
아니, 묵은지를 구하러 왔다는 친구가 묵은지도 못 먹고. 아, 됐다. 너 같은 친구에게는 절대 나의 소중한 묵은지를 줄 수 없어. 빨리 당장 나가지 못해?
어, 할머니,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아, 기회는 무슨 기회? 어서 나가! 너한테 소중한 내 묵은지 절대 줄 수 없다고? 파! 흥!
어, 어떡하지? 친구들을 구해야 되는데. <laughs> 나 몰라.
묵은지 할머니에게 쫓겨나 기운도 없고 고민에 빠진 뻔도야지는 나무 그늘 밑에 앉아 있었어요.
어떡해. 우리 친구들 구하려면 나 묵은지 가져가야 되는데. 꿀꿀. 참고 먹어볼걸. <laughs> 지금이라도 할머니한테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할까? 아, 근데 그 할머니 너무 무서워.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고 있던 뻔도야지에게 잠시 후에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났어요. 뻔도야지! 뻔도야지! 어머, 이거 묵은지 할머니 아닌가요?
어? 어? 묵은지 할머니, 어? 어? 할머니, 왜요?
음, 음. 사실 나의 소중한 묵은지조차 못 먹는 너에게 묵은지를 절대 줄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뭐 좋은 친구들을 위해 쓴다고 하니까 그냥 주긴 그렇고 대신 기회를 한번 줄게.
어떤 기회인가요? 할머니 아무거나 말씀해 주세요.
응, 저기 나의 김치를 원하는 그 친구들에게 전달하는 김치 특공대를 역할을 한번 해보지 않을래?
어, 김치 특공대요? 아, 좋아요. 저 할 수 있어요. 친구들 돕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할게요.
내 김치를 원하는 그 나라 친구들에게 김치를 모두 전달하고 임무 완성하면 그때 내가 묵은지를 주도록 하지.
어, 감사합니다. 어, 네. 그럼 지금 당장 가서 수행하도록 할게요. 어, 신나다. 뿅!
<laughs> 녀석 잘할 수 있을라나? 좋아, 이제 뻔도야지 능력을 한번 믿어봐 주지. <laughs> 다음번에도 창수놀이터에 또 놀러오세요.